송가인, 심수봉 콘서트 특별 게스트로 출연. 신구 트로트 여왕의 만남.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두 여왕 심수봉과 송가인이 한 무대에서 만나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송가인은 오는 십이월 일일 경희대학교 평화의 전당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사 심수봉 전국 투어 콘서트 꽃길 서울의 특별 게스트로 출연할 예정이다. 이 소식은 이십육일 송가인의 소속사 제이지스타를 통해 공식 발표되었다. 심수봉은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현재까지 이어져온 대한민국 트로트의 전설로 감미로운 목소리와 가슴 깊이 스며드는 가사로 수많은 사랑을 받아왔다. 한편 송가인은 미스트롯을 통해 데뷔하며 단숨에 K트로트의 새로운 얼굴로 자리 잡았다. 이러한 두 사람이 한 무대에서 호흡을 맞춘다는 사실은 트로트 팬들에게 커다란 선물이 아닐 수 없다. 두 사람의 인연은 송가인의 새 앨범 작업을 통해 시작되었다. 심수봉은 과거 케이비에스 일의 아침마당에 출연하여 송가인을 위해 직접 곡을 선물했다고 밝히며 주목을 받았다. 송가인의 이번 신곡은 심수봉과의 협업을 통해 탄생한 곡으로 알려져 있으며 곧 정식 발표될 예정이다. 이러한 두 사람의 협업은 팬들에게 신선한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송가인의 이번 심수봉 콘서트 출연은 단순한 무대 협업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송가인은 특유의 폭발적인 가창력과 감성으로 심수봉의 음악과 조화를 이루며 세대를 초월한 시너지를 선보일 예정이다. 특히 심수봉의 감미로운 음색과 송가인의 강렬한 표현력이 어우러져 한층 더 특별한 공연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팬들은 이번 콘서트를 통해 두 사람의 음악적 화합을 직접 느낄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될 것이다. 또한 심수봉과 송가인의 듀엣 무대가 성사될 가능성도 제기되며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이들이 함께 부를 가능성이 높은 곡으로는 트로트의 전통과 현대적 감각을 모두 아우르는 명곡들이 거론되고 있다. 송가인은 이번 심수봉 콘서트 출연 외에도 다양한 활동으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를 바쁘게 보내고 있다. 최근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에 출연하여 유쾌한 입담과 소탈한 매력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았다. 또한 제일 회 한국대중음악상 K기말에서 성인가요 부문 최우수상을 수상하며 트로트 여제로서의 품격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송가인은 이러한 행보를 통해 단순히 국내에서만 머무르지 않고 K-트로트를 세계에 알리는 데에도 주력하고 있다. 특히 그녀의 무대는 트로트가 가진 깊은 감성과 대중적 매력을 동시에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받고 있다. 심수봉과 송가인의 협업은 트로트 장르가 가진 전통적 매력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 감각을 더해 새롭게 도약할 수 있는 가능성을 제시한다. 두 사람은 각자의 강점을 바탕으로 트로트의 미래를 제시하며 관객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예정이다. 특히 이번 콘서트는 트로트의 전통성과 현대성이 공존하는 무대로 모든 세대가 공감하고 즐길 수 있는 공연이 될 전망이다. 송가인은 이를 통해 자신만의 독창적인 색깔과 트로트의 새로운 방향성을 동시에 보여줄 예정이다. 팬들은 송가인의 무대뿐만 아니라 심수봉과의 특별한 호흡을 통해 완성될 이번 콘서트를 기다리며 큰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다. 두 사람의 만남은 단순한 음악적 협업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세대 간의 화합과 음악적 진화를 상징하는 사례로 남을 것이다. 이번 심수봉 전국 투어 콘서트는 서울 공연을 시작으로 전국 각지에서 펼쳐질 예정이다. 송가인은 서울 공연의 특별 게스트로 참석하며 공연의 분위기를 한층 고조시킬 것으로 보인다. 이후 심수봉의 전국 투어가 이어지면서 송가인의 곡 또한 대중에게 정식 공개될 가능성이 높아 팬들의 기대를 더욱 높이고 있다. 이번 송가인과 심수봉의 만남은 단순히 한 무대에서 노래를 함께 부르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두 사람 모두 트로트라는 장르를 대표하는 상징적인 인물로 음악을 통해 관객들과 소통하는 능력에 있어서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 심수봉은 천구백칠십팔 년 데뷔 이후 그때 그 사람, 사랑밖엔 난 몰라 등 수많은 히트곡을 통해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송가인은 미스트롯이라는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전통 트로트의 부활을 이끈 선구자로 자리매김했다. 이러한 두 가수의 만남은 서로 다른 세대의 음악적 특징을 연결하며 새로운 차원의 공연을 선보일 것으로 기대된다. 특히 송가인이 심수봉과의 협업을 통해 얻는 경험은 그녀의 음악적 여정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 줄 것이다. 심수봉은 그저 노래를 잘하는 가수로서만이 아니라 음악에 담긴 메시지를 전달하고 관객들과 깊이 공감하는 법을 아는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다. 송가인은 이와 같은 심수봉의 음악 철학에서 많은 영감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 반대로 심수봉 역시 송가인의 열정과 젊은 감각에서 에너지를 얻으며 새로운 도전을 이어갈 수 있을 것이다. 십이월 일일 열리는 심수봉의 서울 콘서트는 단순히 기존 히트곡들을 재현하는 무대가 아니라 새로운 감동과 놀라움을 선사할 무대로 기획되고 있다.
이번 콘서트의 테마인 꽃길은 단순히 관객들에게 행복한 시간을 선사하겠다는 의미를 넘어서 심수봉과 송가인 모두가 음악으로 걸어온 길과 앞으로의 비전을 함축적으로 표현하고 있다. 특히 많은 팬들이 기대하는 부분은 심수봉과 송가인이 함께 노래를 부르는 듀엣 무대다. 심수봉의 감미로운 음색과 송가인의 파워풀한 가창력이 어떻게 어우러질지에 대한 기대감이 크다. 두 사람의 개성이 뚜렷한 만큼 이들이 함께 부를 가능성이 있는 곡들에 대한 팬들의 추측도 끊이지 않고 있다. 전통적인 트로트 곡부터 새롭게 편곡된 현대적 스타일의 곡까지 다양한 음악적 스펙트럼을 보여줄 수 있는 무대가 준비될 것으로 보인다. 또한 송가인의 솔로 무대 역시 이번 콘서트의 중요한 하이라이트가 될 것이다. 그녀는 폭발적인 가창력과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관객들을 사로잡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특히 이번 콘서트를 통해 새롭게 선보일 예정인 심수봉과의 협업곡은 콘서트의 분위기를 한층 고조시킬 예정이다. 이 곡은 송가인에게는 새로운 도전이자 심수봉에게는 음악적 유산을 이어가는 의미를 담고 있다. 최근 몇 년간 K-트로트는 한국을 넘어 세계로 뻗어나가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송가인은 그 중심에서 한국 전통 음악의 매력을 전 세계에 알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히 트로트의 고유한 멜로디를 넘어서 한국 문화의 정서와 이야기를 담고 있다. 이러한 점에서 송가인의 이번 심수봉 콘서트 출연은 그녀가 K-트로트의 세계화를 위해 나아가는 여정의 또 다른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특히 송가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서 한국의 전통적인 미를 세계에 알리는 기회가 될 수 있다. 그녀는 과거에도 한복을 입고 무대에 올라 한국적인 아름다움을 전 세계 관객들에게 알린 바 있다. 이번 콘서트에서도 그녀만의 독창적인 스타일과 퍼포먼스를 통해 한국 전통 음악의 매력을 더욱 깊이 있게 보여줄 가능성이 크다. 송가인과 심수봉의 협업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과거의 전통성과 현재의 대중성을 연결하며 미래를 향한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다. 심수봉은 트로트의 황금기를 이끌어온 대표적인 인물로 전통 트로트가 가진 감성과 가치를 대중에게 전달하는 데 큰 역할을 해왔다. 반면 송가인은 전통적인 트로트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여 젊은 세대와의 소통에 성공했다. 이 두 사람이 함께 무대를 꾸민다는 것은 단순한 협업 이상의 상징성을 가지며 트로트라는 장르의 새로운 도약을 의미한다. 음악계는 이번 콘서트를 통해 트로트가 가진 무한한 가능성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하고 있다.
특히 송가인이 심수봉과 함께 부를 신곡은 두 사람의 음악적 개성과 메시지를 잘 담아낼 것으로 예상된다. 이러한 곡은 단순한 대중적 인기뿐만 아니라 음악적으로도 높은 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크다. 팬들 또한 이번 공연에 대해 큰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 송가인의 팬들은 그녀가 심수봉이라는 전설적인 아티스트와의 협업을 통해 더욱 성장하는 모습을 보기를 기대하고 있으며, 심수봉의 팬들 또한 송가인을 통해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엿볼 수 있을 것이라 믿고 있다. 이번 콘서트 이후 송가인은 자신의 음악적 여정을 계속 이어갈 예정이다. 그녀는 새로운 앨범 작업과 함께 다양한 무대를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나갈 계획이다. 특히 심수봉과의 협업을 통해 얻은 경험을 바탕으로 더욱 성숙한 음악 세계를 선보일 것으로 기대된다. 또한 트로트 장르가 단순히 국내에서의 인기에 그치지 않고 세계 무대에서 인정받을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는데 송가인과 같은 아티스트들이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송가인은 트로트가 가진 전통적인 매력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글로벌 관객들에게도 사랑받을 수 있음을 입증하고 있다. 송가인과 심수봉의 만남은 단순히 한 무대에서 이루어지는 협업을 넘어 음악으로 세대를 잇고 장래의 미래를 열어가는 특별한 사건이다. 이번 심수봉 콘서트에서 송가인은 자신만의 독창적인 매력과 열정을 보여줄 것이며, 심수봉은 그동안 쌓아온 음악적 내공과 감동을 통해 관객들과 소통할 것이다. 이들의 만남은 트로트 팬들에게는 물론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잊을 수 없는 순간으로 남을 것이다. 이천이십사 심수봉 전국 투어 콘서트 꽃길 서울은 트로트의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특별한 무대가 될 것이다. 송가인과 심수봉의 협업이 만들어낼 음악적 시너지와 감동은 오랫동안 기억될 대한민국 음악사의 한 페이지로 남을 것이다. 안녕하세요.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